네, 다올레 부동산입니다. 요것도 이제 경매 물건인데요. 그 풍경도 그렇지만 이제 멀리 바다 경관, 예, 요런 게 아주 좋은 토지가 되겠네요. 2차선 도로에 접해서 3,000평인데 최저가가 13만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요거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예, 일단은 지나가면서 그냥 땅을 보다가 이제 내려서 촬영을 하는데요. 2차선 도로가 새로 개통이 됐는데, 예, 성산 일출봉 이제 내려다 보입니다. 예, 여기 성산읍 시흥리여서 토지거래 허가 지역이긴 한데, 뭐 경매로 사면은 토지거래 허가가 이제 문제가 없죠. 차량을 운전해서 요 코너, 네, 코너를 살짝 돌면서 내려오면서 바로 보이는 풍경이, 예, 요렇게 보여서 저도 처음 보는 이제 풍경 정도 됩니다. 이쪽 도로는 반대쪽으로는 올라가 봐도 지금 내려가 보는 건 처음이기 때문에 많이 돌아다녔는데 여기 숨어 있는 풍경을 찾았네요. 성산일출봉이 이렇게 잘 보이는 풍경이 이 인근에 거의 없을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 도로에서 주행하면서 바로 보이는 풍경이어서 상당히 명소가 나중에 될 듯한 그런 위치입니다. 토지는 지금 코너 살짝 도는데 접해 있어서 접해 있고, 요 지금 나무 있는 바로 뒤에 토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비스듬히 요 본권 도로하고 접해 있죠. 3,000평인데 다 나무 있는 임야인데 나무가 이런 쑥대나무네요. 쑥대나무 이걸로 보이고, 앞쪽에 보이는 나무 뒤쪽 나무. 예. 그러니까 이 2차선 도로에 비스듬히 이제 걸쳐 있는 거죠. 예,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새로 생긴 도로고, 저 용눈이 오름, 그러니까 송당리 동쪽으로 쭉 오면 용눈이 오름 있고, 용눈이 오름 옆으로 이제 뚫리게 되는데, 그쪽도 보상을 다 했다고 합니다. 거의 보상을 다 해서 나머지 구간도 이제 다 뚫릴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새로 뚫리는 도로여서 상수도가 없겠죠. 상수도. 예, 상수도가 없는데 나중에, 예, 활용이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지 않을까. 예, 동산에서 내려가면서 바다 풍경하고 성산 일출봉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이 끝 지점 정도에 이제 접해 있고요. 나무가 다 그 쑥대나무네요. 삼나무. 예. 그래서 이제 벌채가 다 가능할 걸로 조림된 거, 조림, 예, 가능될 걸로 보이고, 앞쪽에는 비닐 하우스, 예, 하우스가 되어 있고, 살짝 걸쳐 있습니다. 걸쳐서. 예. 개들은 다 묶여 있겠죠. 용도 지역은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보니까 그 나무가 있어서 생태계 4-1등급, 예, 생태계가 4-1등급이 되어 있습니다. 예, 저기, 반대쪽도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 예, 다랑쉬 오름이 반대쪽에는, 예, 아주 우뚝하게, 예, 솟아 있어서, 예, 반대쪽 풍경도, 예, 아주 좋고, 그 다음 반대쪽 풍경이, 예, 아까 내려가면은 성산 일출봉이, 예, 한눈에, 예, 보이는 그런 곳이죠. 풍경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풍경이. 그리고 주변에 창고 같은 대형 건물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중간에 2차 선도는 끝나지만은 나머지 구간도 계속 이어져서 저 다랑쉬 오름 옆으로 해서, 예, 송당마을까지, 예, 이어집니다. 지금 요 보고 있는 밭 옆에 요 나무 있는 부분, 예, 그래서 이제 대각선으로 저 끝까지 해서 뒤쪽까지, 높습니다. 땅이 돌, 그러니까 돌, 개간이 안 된 돌무더기 있는 그런 언덕 같아요. 예. 그래서 생태계는 4-1등급이어서 전체 면적의, 예, 50%가 이제 개발 가능한데, 주변을 보시면은 올라오면 아주 평지입니다. 아주 평탄하고, 이런 작은 오름, 큰 오름, 멀리 다랑쉬 오름, 예, 이런 식으로 오름으로 둘러싸인 아주 평지인데, 이제 여기서부터 내려가면서, 예, 코너를 틀면서 본권 토지가 주변 토지보다 높고, 앞에, 예, 방풍림으로 가려있긴 하지만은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고 하는데 너무 짖네요, 이 자식들이. 그래서 커브를 틀면서 본권 토지를 감싸고, 예, 오른쪽으로 이제 틀면서 내려가다 보면 이제 성산일출봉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예, 직접 차를 끌고 오면은 풍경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2차선 도로보다는 지금 땅이 높아 보입니다. 한 1, 2m 이상 높고 주변 토지들은 다 낮고, 요 앞쪽 토지만 좀 높은데 앞쪽 토지하고 오른쪽 토지하고 이제 높은 곳인데, 가운데로 2차선 도로가 이제 낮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신주 여기까지 와 있죠. 예, 전신주 와 있고 상수도 문제만 해결을 한다면은 이게 2차선 도로 접하고 평당 13만원이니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제 생각에는 요 삼나무를 벌채를 해서 그 나무로 이 안에 통나무 집 지으면 딱이겠네요. 그래서 찻집 한 2층 정도 지어서 성산일출봉이 내려다 앞토지를 딱 샀으면 딱 좋겠네요. 앞토지까지 사서 앞토지에다가 예, 딱 통나무 집을 예, 요 삼나무 다 베어서 그걸로 통나무 집을 지어서 찻집을 하면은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아, 풍경 아주 좋습니다. 풍경 아주 좋고, 예. 주변 이 동네 자체가 앞쪽에도 이제 오름 보이는데, 이 인근 지역 자체가 풍경이 다 좋은 곳인데, 또 요 도로 자체가 으뜸이네요. 예, 이렇게 오다가, 예, 성산일출봉, 예, 성산일출봉이 모퉁이 돌면서 한눈에 들어옵니다. 요쪽에는 구름 껴서 햇빛이 없는데 성산일출봉만, 예, 햇빛을 받아 놓으니까 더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매일매일 날씨에 따라서 풍경이 시시각각 변할 것 같네요. 예, 하여튼 본권 토지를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내리막이고 주변 토지들이 다 낮아지기 때문에 시야가, 예, 저쪽 끝에 거의 뭐 남쪽까지 시야가 탁 트여 있고, 바다가 보이는, 예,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에 있는 요 나무 있는 토지나 이런 풍경이 나오는 토지는 세월이 가면 갈수록 값어치가 더 있을 걸로 보입니다. 네. 경매 물건, 네. 3,000평, 최저가 한 13만원. 네. 네, 이상입니다.